안녕하세요. 조용한 부자의 비밀입니다. 여러분, 노후 준비 다 끝내셨나요? 자산이 수억 수십억씩 쌓여 있으신가요? 아니시죠? 그렇다면 인생을 불편하게 사셔야 합니다. 듣기 불편하실 수 있지만 정말 그래야 합니다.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편하게 살려고 하면 할수록 인생은 더 힘들어지고 더 비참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이건 누구도 예외가 없습니다. 지금 조금 편하게 살겠다고 선택한 게 나중에는 몇 배로 커져서 더 큰 스트레스, 더 큰 지출, 더 큰 후회로 돌아옵니다. 그러니까 불편하게 사세요. 아이러니하게 들리지만 그게 결국 여러분 인생을 가장 편하게 만드는 길입니다. 지금 편하면 나중에 힘들어지는 이유가 뭘까요? 사람들은 편안함을 좋아합니다. 당연한 얘기죠. 편하면 좋으니까요. 근데 문제는 그 좋은 느낌이 지금만 좋다는 겁니다. 내일은 더 피곤해지고 다음 달은 더 빠듯해지고 일 년 뒤엔 더 불안해집니다. 오늘 미룬 운동, 나중에 건강으로 대가를 치러야 합니다. 오늘 미룬 정리, 내일 두 배로 스트레스 받습니다. 오늘 쓸데없이 쓴 돈, 다음 달에 신용카드 고지서로 돌아옵니다. 지금 편한 건 잠깐이고 나중에 불편함은 분명하게 찾아옵니다. 편안함만 찾으면 돈도 절대 모이지 않습니다. 솔직히 돈이 안 모이는 가장 큰 이유가 뭘까요? 소득이 적어서가 아닙니다. 당장의 편안함을 너무 쉽게 고르기 때문입니다. 오늘만 맛있는 거 먹자. 오늘만 택시 타자. 오늘만 한번 질러보자. 근데 그 오늘만이 일주일이 되고 한 달이 되고 결국 일 년이 됩니다. 어디에 쓴 것도 없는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돈이 없지? 이렇게 되는 거죠. 돈은 불편함을 감당한 사람에게 모입니다. 편안함만 찾는 사람에겐 절대 안 모입니다. 여러분이 봐온 바뀐 사람들 있죠? 몸이 달라지고 수입이 달라지고 습관이 달라진 사람들. 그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한 게 뭔지 아세요? 엄청난 목표나 엄청난 결심이 아닙니다. 그냥 불편함을 감당하는 습관을 만들었습니다. 하루 십 분 정리하는 불편함, 하루 만 원 아끼는 불편함, 하루 운동 삼십 분의 귀찮음, 하루 한 시간 공부하는 피곤함. 이 작은 불편함들이 쌓여서 다음 달이 편해지고 육 개월 뒤에는 여유가 생기고 일 년 뒤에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됩니다. 이렇게 사람은 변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편하게 살려고 하는 사람은 절대 안 변합니다. 많은 분들이 불편함을 고통으로 착각합니다. 근데 불편함은 고통이 아닙니다. 불편함은 투자입니다. 지금 조금 불편하게 살면 미래에 몇십 배는 편해집니다. 반대로 지금 조금만 편하게 살면 미래에 몇백 배는 더 힘들어집니다. 어떤 선택을 하든 반드시 되돌아옵니다. 그게 인생 구조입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여러분, 불편하게 사세요. 조금 귀찮고 조금 힘들고 조금 불편한 선택을 하세요. 그 불편함이 여러분을 지켜줍니다. 여러분의 지갑을 지키고 건강을 지키고 정신을 지키고 미래를 지킵니다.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. 이야기가 들을만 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